가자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어, 퇴마수습 지박. 짝수탱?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못 쏘자. 그래도 너 의사 나가. 정신 군인이 올시다. 군인. 테러? 야! 잠깐만, 삼, 삼 의사야? 사탕? 야! 잠만. 아, 사, 야, 야, 잠깐만. 이거! 아, 사야. 야, 야! 내 말 들어봐. 지금 짝수 중에 마피아 있다고. 팔은 왜? 아, 나 판사야. 그냥 깔게. 판사라고. 그래서 이거. 아, 사야. 들어봐. 총구 유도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나 자투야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<laughs> 기다려봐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내가 쏠게. 육십팔 대리. 아, 망했다. 망했다, 이거. 자투 누구, 아니, 나 자투인데 뭐해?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미친. 육아. 그리고 동기하라며. 아니, 팔 도둑 맞아? 야, 이거 못 이긴다. <laughs> 야, 의사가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아, 삼쏘자. 어, 이거 오일 삘이거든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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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파닌 가던가. 이 자수잖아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아니, 뭐해, 진짜. 아니, 와, 진짜.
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.
너네 뭐하냐? 개그 아니야? 아니, 이 자수인데 왜 거기서 돌건네. 아이, 큰일 났다.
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.
까비다. <laughs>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다. 야, 내가, 내가 미안하다. 어, 아이, 킬 못 내네. 아, 나는 당연히 의사가. 어, 치라, 미안해. 테마 당장 바꾸세요. 야, 너는 능력 뭔데? 잠깐만. 광, 도주지. 아, 참네. 야, 이거 참. <clears throat> 미안하다. 아, 그냥 안전하게 육 쏠 걸 그랬네, 이거. 야, 근데 의사가, 야, 의사가 이거 방풀 아니야? 물론 방송은 안 하고 있지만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알았지? 어, 야, 마이너스 팔.
어, 이거 맞아? 맞아? <laughs> 와, 이거 큰일 났다. 마이너스 팔십팔 점이라고? 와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, 야, 이건 올려야겠다. 아, 얘들아 미안하다. 왜 이렇게 킬을 못 내지? 가보자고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위선 테마. 기다려봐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너 뭐야? 어, 뭐라는, 오케이. 테러 구라다. 잠깐만. 이삼 가팀? 정보 한 명이라고? 얘, 얘 위선이야? 야, 야. 야. 포격 맞아. 그건 인정할게. 이라. 어, 정보 그냥 일 호 연인. 어, 몇 초에? 아니, 연인으로 연그로 친 건데 삼십 초에. 기다려봐. 안녕. 기다려봐. 어, 맞아, 맞아.
기다려봐. 맞아, 진짜로. 삼노마 사노마 장난친 거야. <laughs> 미안하다. 그러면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아, 뭐해? 시... <clears throat> 기다려봐. 써야겠다. 기다려봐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육 쏠까? 삼 쏠까? 삼 픽이 뭐였지? 간호사. <coughs> 삼칠첩이야? 아, 야, 왜 접선했어? 광기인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뭐해. 아이, 칠, 칠투 하던가. <laughs> 응, 칠로 투갈 낼 거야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그러면, 어, 칠투 고. 엥? <laughs> 아니, 투표 왜 이래? 아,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기네? 아니, 근데 일 픽이 갑자기 연인 드립을 쳐가지고, 아니, 어, 이거 어떻게 나가야지 했는데, 경찰 나가는데, 야! 아니, 위선이면 말을 해야지. 나 그럼 정, 아, 정보 한 명 들고 오는데, 어? 아니, 위선인지 몰랐어, 나는. <laughs> 자, 아무튼, 예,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, 야, 이거 완전 하향판이네. 아까 전판에 마이너스 팔십팔 점 꺾이고 지금 사십오. 야! 이거 지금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좋다. 어, 반갑습니다. 아니, 이걸 이기네? <laughs> 아이, 패드립 뭐 신경 쓰지 마. 어, 아이, 저 정도는.
괜찮아. 저 정도 패드립 가지고 뭐. <laughs> 자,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, 아이고 참. 야, 이 판 이거 레전드네. 어, 일 피 왠지 아 하향판 같긴 했어. 아니 연인을 왜 나가 진짜. 근데 이거 연인 나가는데 이겼다고? 가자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위선 수습 맙. 오케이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나 경갈게. 오케이. 네, 자일 의사입니다. 칠님 뭐해? 사마 너 저주 왔어? 건달. 칠 뭐라는 거야? 칠 너 저 눈, 눈치네 저거. 칠경? 오케이. 이 그러면 그러면 내일 삼 칠탕 하고 오늘 이랑 어 삼 너 노손 결사라며. 그러면 <clears throat> 지금 이 픽이 칠 뭔지 몰라서 삼 일 했다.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돼. 이 픽이 삼 아니 칠이 뭔지 모르면 자일 하는 게 맞지 않나? 내 말 틀려? 사는 뭔데?
이 가자. 내 말 틀려? 지금 이 픽이 삼이랑 헷갈렸다고. 지금 칠이 뭔지 몰라서 삼 일 했다는데 이 픽이 삼인, 너, 너, 아니 칠이 왜 삼 일을 해? 너 이, 삼 <coughs> 왜 타일이? 말이 안 되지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삼. 아니 지금 이 픽이 이, 삼 픽 헷갈렸다고. 그래서 나는 이걸 <clears throat> 우선 기다려봐. 건달이 맞긴 하거든?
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.
이 쏠까? 육 쏠까? 이 쏠까? 어? 허블 과자네? 이 마피아 맞지? 오 보고 기다려봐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육 픽이 군인인가 본데? 어허, 육 달려야지. 어, 육 픽이 군인인가봐. 일단 정치판도 아니야. 팔은 무조건 해커 맞아. 어, 팔은 무조건 <laughs> 해커 맞고. 찬성해봐.
테러? 그러면 사탕 해야지. 안 끝났으면 사탕 해야지. 어, 그렇지, 사탕 해야지. <coughs> 칠, 너 기계 팔뚝이야? 고치. 저건 또 뭐야? 규칙 파괴 왕자는 또 뭐야? 야, 건달이었어? 사피? 큰일 날 뻔했네. 어, 육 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와, 이거 이 잘 쐈습니다. 나이스. 가자.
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의사 나왔네. 의사. 의사 좋습니다. 예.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의사가 지금, 의사가 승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될 텐데. 어. 자, 잘 갈게요. 자일 의사입니다. 자일 의사예요. 나만 히람 쓰고. <laughs> 칠 노손. 오, 기다려봐. 지금 경찰이 안 나왔네. 일 호 가시고, 도주선가, 영매, 팔손작용? 잠깐만. 칠 노손이라고? 일 호 갓. 야, 칠 가야겠네. 나 홀이지? 오케이, 칠 가자. 어, 위선 안 보거든, 사실. 위선이었으면 분명히 의사로 빠졌을 거야. 이야. 칠 직 대립 네 명이잖아. 누가 정보 삼이라고 했어? 잠깐만. 정보 삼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? 이 픽 제일 굴하다. 칠 간다고. 내 오더 칠이라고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.
이도. 이도 막팀이다. 어.
일단 자경으로 메모를 하겠는데, 지금 칠 픽은 무조건 마피아야. 삼 노맙 칠 거지? 삼 노맙 칠 거지맙. 어, 조결 인제받네. 내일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일사 중에 또 보조가 있어. 그리고 오 픽 사탄 맞는 것 같은데. 어, 그러니까 위선마비 칠 노선을 나와요? 말이 안 되지. 어, 내일 이 가. 이 제 마피아야. 나 확 먹은 이상 정했어. 무조건 자일하고 내일 이 갈게요. 뭐야, 끝났네? 그러니까 왜 확을 줬어? 야! 얘 과학자였네. 오가 마피아라고? <laughs> 야, 뭐 하는 거야? 아니, 얘는 왜 일 호 갓을 냈어, 그러면? 일 호 다른 팀 내고 오 픽이 칠 노선 내도 그러면 오가 달리고 칠... 이거 왜 이래? 이? 어, 반갑습니다. 호리면 거의 안 지지. 어, 호리를 주는 거는 좀 위험합니다. 이거 마피아 중에서도 중직 한 명 나와야 돼. 의사나. 어이, 감사합니다. 음.
세상이 어두울수록 언론의 횃불은 밝아지는 법입니다.
어? 직맨 구린데? 잠깐만. 어, 속보유언 기자입니다. 그냥 이렇게 가. 어, 무난하게 가고, 어차피 지령으로 볼 게 뻔하니까. 자, 이모티콘 준비하고, 이번에 잠깐만. 모던 타임즈 단입기소 속기입니다. 오, 맞다. 나 취재를, 야, 취재 안 했다. 취재 안 했어. 군인입니다. 군인. 잠깐만, 잠깐만. 의사고 팔진경 줌. 기자고 내일 취재 가능함. <clears throat> 속보. 의사, 군인. 삼이 다른이야? 삼이 다른이면 어, 칠 고고
실마리를 풀다 보면
삼. 야, 오 취재가 맞나?
야, 오히려 취재가 안 되니까 더 괜찮은데? 첫날에 취재, 어? 취실 나는 것보다 시민티 낸 다음에 다음날에 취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 괜찮은데? 야, 속보보다 그냥 다음날에 취재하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. 인정? 어. 자살해라.
내일 신문 일면을 장식할 사람은
삼 취재 중인데 이거 킬나면 판 읽어라. 팔사 다른? 오, 팔사 다른이라고? 왜 승부수 같지?
한 번 먹었군.
오케이. 안 된다니까. 안 된다니까. <laughs> 안 된다니까.
실마리를 풀다 보면.
자, 삼 잡고 <laughs> 끝내겠습니다. 이게 뭐야, 판이. 어. 팔을 고정박으셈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이, 어, 나이라는 게 맞지. 오픽은 무조건 시민팀이야. 어. 찬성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사픽 내가 봤을 때는 도둑 같은데? 느낌이. 어, 역시 역시 도둑이었어.
너는 어디에 있을까?
그럼 내일 사 가면 되겠다.
어디서 무얼 할까?
어. 쟤 도둑이야.
난 궁금해.
도둑 맞는 거 같거든?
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볼까?
보통 도둑들이 군인 많이 나가더라고. 그래서 도둑 보고 있어.
지금은 어디 있을까? 다른 누굴 만날까? 찾아갈까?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.
자, 아무튼 예, 사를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고백을 해볼란다.
스킵. 자, <laughs> 예, 이렇게 해서 기자 해봤는데 어, 이건 <laughs> 뻔하지.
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
예. 야, 나 근데 첫날에 취재 못했어.
우리 같이 한잔할까?
나도 모르게. <laughs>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팔 픽한 때, 예, 엠비 줄게요.
너도 좋아할 테다.
아니, 어, 그거 뭐 이모티콘이나 뭐 유언 이런 거 준비한다고 까먹고 있었어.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<laughs> 첫날에 취재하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. 자, 아무튼, 예, 이렇게 해서 기자, 기자 해봤고, 다음 게임.